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면요, 그들이 소유한 믿음의 특징은 행동하는 믿음이었습니다. 머리로만 인정하는 그런 관념적인 믿음이 아니라 온 몸으로 움직이는 믿음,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순종을 드러내는 그런 믿음이었습니다. 여러분, 믿음으로 아벨은 희생 제물을 드렸습니다. 믿음으로 노아는 방주를 준비했습니다. 여기에서 믿음은 모두 동사입니다. 믿음은 행동이라는 그 뜻을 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드리는 것, 준비하는 것, 바치는 것, 떠나는 것, 이 모든 것이 다 동사로 표현되어서 그것이 믿음이다, 그렇게 어, 나타냅니다. 믿는다고 하면서 행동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믿음은 무슨 믿음인 거예요? 귀신이 알고 있는 믿음이고 그 바리새인들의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